고령군은 26일 고령군에 거주 중인 주민 20명과 소통과 의견을 나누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군은 민선 8기 출범 이후 각계각층의 군민들과 소통 콘서트를 이어가고 있으며, 이번 소통 콘서트는 주민들의 요청에 의해 이루어졌습니다. 참석자 대부분이 경제활동, 직장생활은 대구에서, 소비는 고령에서 하고 있는 학부모들로 교육, 문화, 주거, 복지 등 고령에서의 삶에 대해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토론을 가졌습니다. 작은 학교 살리기, 주택 문제, 지방소멸 대응 등 평소 주민들의 생각을 공유하고 군정 발전을 위한 여러 가지 의견들을 나누었습니다. 이남철 군수는 군민들의 삶 속에서 군정을 살피고 현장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군정 운영을 위해 소통의 자리를 항상 가지겠다며 소통 콘서트에 나온 여러 의견에 대해서는 다방면의 검토와 논의를 통해 군민들의 불편을 해소하고 지방 소멸의 위기를 극복하여 젊고 힘 있는 고령을 만들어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은결이었습니다.